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제 온실 속에 화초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 앞에 써져 있는 것처럼 어려움이나 고난을 겪지 아니하고 그저 곱게만 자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을 좀 믿음의 관점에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온실 속의 화초라는 말 안에서 이 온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고, 이 온실 속의 화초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온실에서 화초를 관리하는 관리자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적인 비유로 온실 속의 화초라는 이 비유를 볼 때 온실 속의 화초라 한다면 대자연이 온실이라는 그 한정된 공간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바탕이 되어서 그 온실 안에 있는 작은 화초들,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를 전달하게 되죠. 하지만 이 세상 자체가 온실이라면 온실 속의 화초라는 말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관리해 주시죠. 저는 화초를 잘 관리할 줄 모릅니다. 그런데 식물마다 물을 주는 주기가 다르고 물을 주는 양도 다르고 관리하는 방법도 식물의 종류대로 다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특히 화분의 분갈이를 하는 작업도 여간 귀찮고 힘든 게 아니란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화초는요, 관리를 받지 못하면 시들고 말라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 관리를 누가 합니까? 이 온실 속의 화초, 모든 화초들의 관리는요, 관리자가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관리해 주십니다. 모든 식물이 관리하는 법이 다르듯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 한 명 한 명은 그 사람에 맞추어 하나님께서 손수 관리해 주시지요.
우리는요, 관리자가 관리해 주는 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 관리자는 절대로 우리를 말라 죽이지 않습니다. 관리자는 절대로 우리에게 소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얻기 위해 관리자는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여 우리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전반부에 관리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얼마의 비용을 지불하셨는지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 여기서 그 이가 바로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자기 아들과 우리를 맞바꾸셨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값어치 있는 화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안전한 공간 속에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안전한 공간 속에 살고 있습니까? 당연히 믿는 자들의 대답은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상 안에, 하나님이 관리하시는 그 세상 안에서 안전한 공간에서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이상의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최고점에 있으신 것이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관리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개별적으로 하나님의 관리를 받고 살아가고 있으니 그리스도인에게 온실 속의 화초라는 개념은요, 오히려 너무나도 복되고 은혜로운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안에 하나님의 관리를 받고 있으니 우리는 얼마나 복된가 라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다니엘서의 말씀도 그리스도인에게 적용되는 온실 속의 화초라는 개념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들을 관리하시고 돌보신다라는 내용이 이 다니엘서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이 시간 성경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내용을 통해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하나님에게 위로와 격려를 얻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다니엘 1장 1절은 아주 절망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오늘 초등부 설교 때 모압왕 발락이 발람 거짓 선지자, 즉 점쟁이 발람을 초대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했으나 하나님의 명령으로 발람이 이스라엘 향해 축복에 축복을 더했다라는 그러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다니엘서의 처음 시작은요, 완전 반대입니다. 복에 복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에 절망이 더해지는 굉장히 심각하고 비참한 상황으로 시작이 됩니다. 당시 유다의 왕 여호야김이 어떠한 왕이냐면요, 폭군으로 유명한 왕입니다. 요시야 왕이 죽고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위를 물려받았지만 애굽에 끌려가 죽게 됩니다. 그 뒤를 이어서요, 첫째 아들인 엘리야김, 즉 이제 애굽의 바로느고에 의해서 개명을 하지요. 여호야김으로 개명한 이 첫째 아들이 왕위를 물려받게 됩니다. 이 여호야김은요, 친애굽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그 애굽에 조공을 바치기 위해 백성들에게 매우 무거운 세금을 매기고 또한 굉장히, 굉장히 악랄한 통치를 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이죠. 그런데 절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게 포위되는 또 다른 절망을 낳게 되지요. 성경은 또한 더 큰 절망을 소개하는데요. 하나님의 전에 있는 물건을 빼앗긴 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도 슬픈데 바벨론이 섬기는 우상에게 하나님의 전에 있는 물건들을 다 갖다 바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물건이 우상을 섬기는 그 전에 제물로 바쳐진 것입니다. 이때 남유다 백성들은 두 가지 큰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 오류는 자신들이 선택받은 백성이라 그동안 생각했는데 하나님께 패역한 결과 저주를 받아 이 선민의 지위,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지위를 영원히 상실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도 이미 망했고요. 이제 남유다가 멸망을 하게 되니 과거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 특히 다윗 가문을 영원히 보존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이 지금 야, 이제 다 깨졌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들 스스로 아, 이제 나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구나, 이러한 절망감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남유다 백성의 두 번째 오류는 다른 이방신을 섬기는 민족에게 지배를 당하게 되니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그저 열등한 하나님, 그런 열등한 하나의 신에 불과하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된 것이죠. 여러분, 결과적으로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라고 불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유다인들은요, 자신들에게 찾아온 큰 어려움과 환난으로 인해 스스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저버리는 그러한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에게 절망 속에서 더 큰 절망이 찾아온다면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저버리고 마는 것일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절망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를 안다면 우리는 절망 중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의 시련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떠한 세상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입니다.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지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온 절망 속에서 우리의 관리자이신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며 더욱 의지하며 하나님께 더욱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절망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어떻게 일하시는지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절망조차도 하나님의 섭리와 날개 아래 있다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십니다.
4절에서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 즉 이들을 6절에 등장하는 유다 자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입니다. 이들에 대하여 성경은 흠이 없다, 용모가 아름답다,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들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바벨론이 남유다와 또한 북이스라엘의 왕족과 귀족의 자녀들 중에서 여전히 잔류해 있는 그러한 자들을 최고의 영재만을 붙잡아 가서 바벨론의 언어를 배우게 합니다. 또 그들의 문화와 학문을 가르쳐 자신들의 신하로 삼으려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 특히 왕족과 귀족 가문들을 자기네 신하로 만들려 할까요? 바벨론에 완전히 굴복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여 붙잡은 자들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신앙으로 인해 붙잡고 있던 자존감과 그 자존심을 완전히 무너뜨려서요, 감히 다시는 바벨론에 대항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들을 굴복시킨 후에 바벨론의 속국들을 이들을 통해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활용하려고 하는 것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나라를 빼앗기고 바벨론에 대항하지 못하도록 신앙을 굴복시키려는 시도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또 한편으로는 믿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온실이라는 것. 그들이 온실이라는 표현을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이 이해하고 있었던 것은, 아, 이 세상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관리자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나라를 빼앗기고 지금 이렇게 자신들을 완전히 개조시키려는 이러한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그들은 관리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일하심을 기대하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이죠. 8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여러분, 왕의 음식을 먹는 것과 왕이 내려주는 포도주를 마시는 게 왜 다니엘을 더럽히는 것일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음식들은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기 때문입니다. 그 왕의 음식을 먹는다라는 것은 그 왕이 섬기는 우상에게 복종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완전히 굴복하는 거예요. 종교와 신앙이 굴복한다라는 것은 내 모든 것을 굴복한다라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관리하시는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다른 우상에게 복종할 수 있는가? 난 복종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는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려 했던 것이지요. 왜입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 어떤 것보다 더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왕의 음식이 자기를 더럽힌다는 말을 들으면 환관장이 아이쿠 그렇구나, 그래 알았다 이렇게 말할까요? 아닙니다. 내가 섬기는 왕, 내가 모시는 왕의 음식이 더럽다고 하는데 굉장히 기분이 나쁘겠죠. 오히려 다니엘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벨론보다 크시니, 다니엘의 절망적인 상황보다 크시니, 그리고 진정한 관리자이신 하나님께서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지금 성실하게 해 나가십니다. 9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역시나 이 상황을 관리하셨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쉬지 않으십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일하시는 것이죠. 이때도 하나님께서 손을 쓰신 것입니다. 환관장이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환관장이 너희가 왕이 내리시는 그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아 너희의 모습이 상하면 내 목숨이 왕 앞에서 위태롭다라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오히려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이때 다니엘이 자신들에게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게 해보라고 요청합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이죠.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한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채식을 하면 이렇게 건강해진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채식주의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채식을 해서 얼굴이 윤택해지고 살이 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상에게 복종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였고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하나님의 관리를 받고 돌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더 건강해지고 윤택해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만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합니까? 아, 하나님이 이렇게 돌보시는구나. 우리만 경험하지 않습니다. 당시에 이 성경 내용에 있던 이방인이었던 환관장도 하나님의 손길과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리하시는 손길은 다니엘과 세 친구뿐만 아니라 그들을 곁에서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다 경험하게 된 거죠. 왜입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요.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변하지 않는 사실은 이 세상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을 하나님이 관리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관리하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모든 사람에게 두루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7절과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20절입니다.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무료로 제공되는 왕의 진미와 포도주는 거절하였습니다. 거절한 이유가 있지요. 그런데 무상으로 제공되는 고등교육은요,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학문, 천문학, 또 역학, 이 모든 것을 배워서 그 지식과 힘에 지배당해, 아, 내가 이 시대를 뛰어넘는 새로운 박수무당이 되어야겠다, 술객이 되어야겠다, 이런 목적으로 배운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고등교육을 통해 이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이 모든 것을 관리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관리에 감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달하는 통로가 되어 관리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자신들에게 해가 되는 것들은 먹지도 바라보지도 않고 우리에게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도구는 충분히 흡수하며 하나님을 위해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살아계심을 이들의 모습을 통해, 이들의 일함을 통해 증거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의 1장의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1장 1절과 2절은 지금 너무나도 절망에 절망에 절망의 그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그 절망 중에서도 결코 절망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절망 중에도 변함없이 관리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온실 속의 화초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라는 이 온실 속에서 하나님의 관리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관리자가 없으면 우리는 죽게 되는 겁니다. 다니엘서의 말씀은 절망 중에서 변함없이 택하신 백성을 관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택함받은 백성은 절망 중에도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내하며 시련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십시오. 더욱더 그 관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더욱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남은 오늘 하루를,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우리를 어떻게 관리하시며 이끌어 가실지 기대하고 소망하십시오. 로마서 8장 35절부터 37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를 관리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모든 절망을 넉넉히 이길 수가 <coughs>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통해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절망 중에도 기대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관리하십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어떤 목적과 어떤 계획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지 오직 믿음으로 담대하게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